부족했던 교회 오빠를 우리 한 가정의 가장으로서 섬겨주고 인정해주고 또 위에서 기도해줘서 너무나 고맙습니다. 그리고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
부족함이 너무나 많고 연약하고 나약한 먼지 같은 나 같은 존재를 어, 예수님의 마음으로 예수님의 눈으로 항상 어, 예쁘게 봐주고 사랑해주고 또 격려해줘서 어, 내 인생이 너무나 행복했습니다. 앞으로 살아갈 날도 내가 파파 할머니가 되더라도 그 눈으로 영원히 바라봐 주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
사십오 년 전에 없는 가정에 시집 오셔서 노부모님 모시고 삼남매 낳아서 키워서 가르쳐서 여우살시키고 현재가 있게 하신 당신 너무 감사합니다. 어려운 과정 속에서 불평불만 없이 하나님 열심히 섬기면서 지금까지 사는 거 너무 감사드립니다. 앞으로 하나님 믿고 열심히 살면서 믿음이 살면 영혼 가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사랑합니다.
가족들을 위하여 열심히 아버지 다 결혼생활 시키고 이제 얼마 안 남는 저생 저희들 더욱더 아버지께 영광 돌리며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아버지 가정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합시다. 그동안 수고 많이 하셨어요.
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
여보, 나는 당신한, 당신이 나한테 표현을 했으면 좋겠어요. 속으로만 나 사랑한다고 생각하지 말고 말이라도 여보 당신 사랑해, 당신 힘들지, 당신 많이 아프지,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음, 표현을 해줬으면 참 좋겠어요.
나는 당신이 지난 일 년 동안 너무 힘들어하고 아팠던 것을 잘 참고 견뎌줘서 고맙고, 또 우리 애들을 잘 건사시켜주고 그래서 너무 고마워. 그래 나도 앞으로 말을 표현을 해서 정말 당-, 내가 원하는 게 무엇이고 당신이 원하는 게 뭔가라는 걸 말로써 알아나가는 그런 귀한 시간이 됐으면 좋겠어.